네, 반갑습니다. 이엔셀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엔셀이 지금 또다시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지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거 이제는 포기해야 되나 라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영상 촬영하게 됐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우리가 체크해 간다. 그랬을 때 우리가 시나리오 대응 전략이 나오는 거고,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대로 대응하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 기회들을 또다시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의 우려감을 기대감으로 바꿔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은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요거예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왜냐면 지금 세력들이 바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원하는 거, 그쵸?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이 발생하길 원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투매하는 물량들이 발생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개인분들한테도 이 영상을 널리 퍼뜨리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이엔셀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결국에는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좀 전달드릴 게 많아요. 좀 핵심적으로 갈게요. 지금 이 카트 반제품에 대한 생산 추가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이엔셀의 셀리노스와 지금 뭘 한답니까? 셀리소스와 지금 MOU 계약 체결, 일본에서 교두보를 앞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AI까지 사업을 다각하면서 이에 EN001 이 줄기세포에 대한 것을 선도하면서 화장품과 건강보조식품에 대해서 지금 신사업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어요. 특히나 이 FDA 쪽에서 지금 희귀품에 잇따른 K바이오 신약에 대한 지름길을 노리고 있죠. 자, 10여 년 동안 지금 FDA 희귀약품의 국내 약물이 100건 정도가 등록되어 있는데, 자, 보세요. 올해도 온코닉과 여기 이엔셀 있죠, 여러분들. 이엔셀과 젠백스, 엔카엘이 지정이 이어졌고 R&D에 대한 자금과 더불어서 시장 독점에 대한 혜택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지금 이엔셀 보셨을 때 이 CDMO가 가장 핵심이잖아. 이 수주 속도를 높이고 있고 비즈니스 partnering을 진행하고 있다. 자, 바이오코리아 부서에서도 지금 신약에 대한 CDMO가 홍보되고 있고요. 컨퍼런스와 더불어서 이 기술력에 대한 가치를 입증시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이엔셀 왜 안 올라가는 거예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이엔셀이 저기서 저 뉴스와 함께 올라간다고 하면 개인들이 어때요? 두 명이 올라타겠죠. 그리고 주식은 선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이런 데서 이때가 잘 봐요. 요때가 처음에 FDA 승인 여기였어. 여러분들 FDA 승인 이때였어. 어때요? 이미 그냥 다 올라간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잘 봐요. 나쁘지가 않은 게 뭐냐면 해당 구간들이 뭐예요? 결국에는 매물대 소화 라인이잖아. 이 22,000원 라인대까지 다 소화하고 내려온 거란 말이야. 그리고 얘네들이 뺄 때도요. 잘 봐요. 여러분들 그냥 빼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 뺍니까? 전고점들을 어떻게 해요? 다 쳐주면서 빼죠. 다 쳐주면서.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 이 18,000원대와 이 19,000원대의 매물 라인은 어떻다? 굉장히 약화된 상황 속에 있다는 거야. 그리고 추세선을 연결지어 봤을 때 지금 원래 이 가파랐던 추세선이 어때요? 좀 둔화됐죠. 이제는 둔화된 움직임 속에 가고 있는데, 그러면 세력들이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까? 이런 파동 자체를 크게 거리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이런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 거래량들을 잘 따져보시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외인들이 한번 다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오는 움직임을 또 보여주고 있고, 제가 이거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 창으로 왔어요. 왜 프로그램 매수 창으로 왔냐면 여러분들한테 호가창에서 티나지 않게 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뭐 하고 있습니까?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이엔셀 제가 분봉으로 가서 다시 가서 볼게요. 자, 분봉으로 잠깐만요. 좀 저장하고 분봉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잘 봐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느낌이 강해요? 여러분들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툭툭 찔러주고 빼고 찔러주고 빼고 요 느낌이 좀 강하죠. 보세요. 툭툭 찔러주고 빼고 찔러주고 빼고 툭툭 찔러주고 빼고. 근데 결국에는 이 19,000원 라인을 어때요? 전체적으로 잡고 내려왔고, 지금 매도를 했던 거래량들보다는 여러분들 매수했던 거래량들이 더 많단 말이야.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도 어때요? 꺾어냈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어떤 일만 있다? 상승할 수 있는 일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상승한다고 해서 그냥 무턱대고 또다시 혼자서 들고 가시다가 실수하셔야겠습니까? 아니겠죠? 이제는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함께 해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단기적인 이슈에 그냥 휘둘리시면서 매매를 이어가실 게 아니라요. 우리가 항상 차트의 흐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판단을 해서요. 어떤 전략으로 가져가야 되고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야 될지 이 리스크 관리, 저랑 같이 이 리스크 관리 해보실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간략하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물량을 또다시 어디서 늘려가야 되고 우리가 이 이엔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26년도까지 끝까지 함께 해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 가지고 계신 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것들 제가 여러분들 요 텔레방 안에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여기 있는 거 한 번씩만 읽어보시더라도 어떻다? 그렇죠? 바로 이해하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판단이 쓰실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TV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24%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타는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하루에 한 3종목에서 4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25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010-2522-3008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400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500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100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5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